이상한 회사가 있습니다. 신혼 때 산 냉장고 10년이 지나도 멀쩡합니다. 세탁기도 고장 한 번 안 나요. 근데 10년 전 산 주식은요, 계좌가 고장 났습니다. 저도 당했거든요. LG화학 배터리가 미래라길래 샀더니 알짜만 쏙 빼서 따로 상장해버렸죠. 댓글창 봐도 그렇습니다. 주주 뒤통수 전문, 빈 껍데기, 개인 사업이나 해라. 욕할 자격 충분합니다. 저도 동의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회사 욕하는 건 개미들 뿐입니다. 모건 스탠리, JP모건 창구에서는 조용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얘네가 바보라서 뒤통수 맞으러 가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분노에 눈이 멀어서 뭔가를 못 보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감정 걷어내고 외국인들이 보고 있는 그 장부를 훔쳐보겠습니다. 먼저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LG전자 주주들이 화내는 이유 정당합니다. 2020년 LG화학에서 배터리 사업부를 떼어내서 LG에너지솔루션으로 따로 상장했죠. 이른바 물적 분할입니다. 배터리가 미래라고 해서 LG화학 샀던 분들 알짜만 빠지고 껍데기 들고 있게 된 겁니다. 주가요. 분할 전 고점 대비 반토막 났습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 자회사가 아무리 잘 돼도 모회사 주주한테는 돌아오는 게 없거든요. 암 좋은 일만 시킨 셈이죠. 그래서 지금 LG전자 주가가 PBR 0.8배입니다. 쉽게 말해 회사가 가진 재산보다 싸게 팔리고 있다는 겁니다. 떨이 수준이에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전장사업 잘 된다고? 어차피 또 쪼개서 나갈 거잖아. 이 불신이 주가에 그대로 반영된 겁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교과서적 사례죠. 그런데요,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욕하는 건 개미들인데 왜 외국인 기관은 들어올까요? 최근 외국인 수급 보면 순매수로 전환됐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창구에서 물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이 한국 댓글창을 못 읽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그들이 보는 숫자가 우리랑 다른 걸까요? 오늘 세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이 회사가 파는 게 더 이상 냉장고가 아니라는 것. 둘째, 이미 받아놓은 돈이 100조라는 것. 셋째, 역설적으로 지금이 가장 안전할 수 있다는 것. 끝까지 보시면 왜 외국인들이 욕먹는 회사를 줍고 있는지 이해되실 겁니다. LG전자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냉장고, 세탁기, TV, 가전제품이죠. 근데 이 회사 이제 가전을 파는 게 아닙니다. 구독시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정수기 렌탈 아시죠? 그거 LG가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제는 정수기뿐만 아니라 안마의자, 공기청정기, 심지어 세탁기까지 구독 모델로 전환하고 있어요. 한 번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매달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2024년 기준 LG전자 구독 매출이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년 대비 20% 넘게 성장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넷플릭스 생각해보세요. 영화 한 편 팔고 끝나면 매번 새 영화 만들어야 하잖아요. 근데 구독료 받으면 매달 안정적으로 들어오죠. LG전자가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냉장고 한 번 팔고 끝나는 회사에서 매달 현금이 들어오는 회사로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 이 회사의 제조업 잣대를 들이대면 안 되는 겁니다. PER 10배 적용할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기업으로 재평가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시장은 아직 이걸 반영 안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가전회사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싼 겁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충격적인 건 다음입니다. LG전자 스마트폰 사업 접었죠? 2021년에 철수했습니다. 다들 역시 LG 했어요. 근데요, 그 기술 어디 갔을까요? 그대로 뜯어서 자동차에 박았습니다. LG전자 VS사업본부. 여기가 뭐 하는 데냐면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장 부품 만드는 곳입니다. 디스플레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카메라 모듈, 조명 시스템. 요즘 차 보면 계기판이 화면이잖아요. 센터에 커다란 디스플레이 있고 그거 다 전자부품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벤츠, 포르쉐, 폭스바겐 같은 완성차 업체들이 LG전자한테 부품 달라고 줄 서 있는 겁니다. 수주 잔고가 얼마냐면요, 100조 원입니다. 100조가 어느 정도 규모냐? 현대자동차가 1년에 파는 차가 몇 대예요? 400만 대 넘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얼마냐면 160조 원 정도 됩니다. 근데 LG전자는 이미 받아놓은 어음이 100조라는 겁니다. 차 한 대 안 팔아도 이미 계약된 돈이 그 정도예요. 전기차 캐즘이라며? 전기차 안 팔리면 LG전자도 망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핵심입니다. 전기차가 안 팔리든 말든 내연기관차도 이제는 전자제품이에요. 요즘 차에 반도체 몇 개 들어가는지 아세요? 평균 1000개 넘습니다. 고급차는 3000개까지 들어가요. 그 안에 디스플레이, 카메라, 센서, 조명, 이게 다 LG전자 부품입니다. 전기차 세상이 오든 내연기관이 버티든 LG전자한테는 둘 다 호재라는 겁니다. 자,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따로 있습니다. 집 안은 가전으로 점령했습니다. 도로는 전장으로 점령하고 있고요. 다음은 어딜까요? 상업 공간입니다. 식당, 호텔, 물류센터. LG전자가 작년에 어떤 회사를 인수했는지 아세요? 베어로보틱스. 실리콘밸리에 있는 서빙 로봇 회사입니다. 미국 식당에서 로봇이 음식 갖다 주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그 로봇 만드는 회사가 베어로보틱스예요. LG전자가 이 회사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꿈 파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수익이 나고 있어요. 미국 주요 레스토랑 체인에 납품 중이고 국내에서도 호텔, 병원, 물류센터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왜 로봇이냐고요? 인건비 생각해보세요. 미국 최저임금 지금 얼마예요? 시간당 15달러 넘습니다. 서빙 알바 한 명 쓰면 월급만 300만 원이에요. 로봇은요? 전기세만 내면 됩니다. 24시간 일하고 월급 안 올려달라고 안 하고 퇴사도 안 해요. 이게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구조적인 수요입니다. 삼성이 반도체에 목숨 걸고 있을 때 LG는 조용히 실생활을 점령하고 있는 겁니다. 가전, 자동차, 로봇. 우리 일상에서 LG전자가 없는 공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주가는요? 10년 전이랑 똑같습니다. 이게 정상일까요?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LG전자는 구독 매출 1조, 전장 수주잔고 100조, 로봇 사업까지 확장 중입니다. 더 이상 냉장고 회사가 아니에요. 근데 주가는 PBR 0.8배, 가진 재산보다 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됐냐면 우리 모두 알고 있죠. 또 쪼갤 거잖아. 이 한마디 때문입니다. VS 사업부가 아무리 잘 돼도 어차피 따로 상장해서 주주들 뒤통수 칠 거라는 불신, LG에너지솔루션 때 당한 트라우마가 그대로 주가에 박혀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진짜 또 쪼갤 수 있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예전처럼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환경이 바뀌었거든요. 첫째, 정부가 압박하고 있습니다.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들어보셨죠? 정부가 상장사들한테 주주가치 좀 높여라 하고 압박하는 겁니다. 물적분할 남발했다가는 밸류업 지수에서 빠지고 기관 투자 못 받습니다. 둘째, 주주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예전에는 물적분할해도 개인들이 뭘 할 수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집단소송 움직임이 있고 행동주의 펀드들이 노리고 있어요. 법적 리스크가 커진 겁니다. 셋째, 그룹 평판 문제입니다. LG그룹이 지금 주주 배신 그룹으로 낙인 찍혀 있잖아요. 여기서 또 쪼개면 그룹 전체가 시장에서 외면받습니다. 다른 계열사들도 피해봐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지금이 가장 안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쪼개기 트라우마 때문에 이렇게 저평가됐는데 정작 쪼개기는 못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물론 양쪽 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시나리오 A, 경영진이 또 배신하는 경우. 자사주 소각 없이 VS사업부 분사 발표하면 그때는 손절입니다. 미련 가지면 안 됩니다. 시나리오 B, 주주 환원으로 신뢰 회복하는 경우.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까지 해주면 그건 이번에는 다르다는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재평가 시작돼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겁니다. LG전자를 사랑해서 사지 마세요. 그건 하수입니다. 계산해서 이용하시는 겁니다. 주주환원 시그널 확인하고 전장사업 영업이익률 5% 넘기는 골든크로스 보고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복수하려고 안 사는 동안 외국인들은 숫자만 보고 담고 있어요. 분노는 정당합니다. 근데 분노 때문에 100조짜리 기회를 놓치는 것도 문제 아닐까요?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LG전자는 더 이상 냉장고 회사가 아닙니다. 구독 플랫폼, 전장 부품, 로봇까지 BEV tech 기업으로 변신 중입니다. 둘째, 감정을 걷어내고 숫자만 보면 PBR 0.8배는 역대급 저평가 구간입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셋째, 단 맹신은 금물입니다. 자사주 소각, 전장 흑자 전환, 이 두 가지 시그널 확인 전까지는 관망도 전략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갑입니다. 조건 안 맞추면 안 사면 됩니다. 조건 맞추면 그때 이용하면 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LG전자 용서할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뭐라고 해도 절대 안 산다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진짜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숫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